돌아보면 모두가 사랑이더라. 잠시나 추색의 주종 죽어 가슴 새겨드는 모두가 사랑이더라. 봄날 몸을 터뜨리는 봄방꽃처럼 모두가 사랑이더라. 여러분과 푸드득 떨어지는 결동결처럼. 모두가 사랑이더라. 겨울날 꽃게 가슴에 쌓이는 눈꽃처럼 모두가 사랑이더라. 가도 가도 세상은 눈부시도록 아름답지만 하더라 가도 가도 세상은 눈물 적도록 사랑스럽지만 하더라 돌아보면 모두가 사랑이더라. 돌아보면 모두가 그리움이더라. 나를 미워하던 사람도 세월 지나니 사람으로나 만더라. 이제 우리의 불칼에도사람으로나눌수 있더라. 이 아름다운 세상에 살수 있는 것이 행복하기만. 삶의 길을 걷다가 만나면 모든 것들이 사랑스럽더라. 사랑의 길에서 만나면 모든 것들이 사랑스럽기만 하더라. 지난날 돌아보니 모두가 내 잘못이더라. 지난날 돌아보니 모두가 이런 날돌아보니 모두가 내 흠을 뿌리더라. 내가 진실로 낮아지고, 내가 내 욕심을 온전히 버리니 세상에 사랑을 갈게, 용서를 갈게. 나아가고 또 온더라. 가도가도 세상은 눈부시도록 아름답기만 하더라. 또 가도 세상은 눈물 털도록 사랑스럽기가 라